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도의 언어를 배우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시편을 통해 기도의 언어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의 언어는 시편 44편 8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44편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다. 셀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다. 셀라. 자, 오늘은 시편 44편 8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짧게 만들어 기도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시고요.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소서로 바꾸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형중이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형중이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자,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형중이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형중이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생각의 각도, 생각의 방향을 결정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뉴멕시코 갤럽의 인디언 선교를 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어스틴에서 17시간 운전하여 비 내리는 늦은 밤에 도착했습니다. 낯선 지역에서 고단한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오전에는 VBS를 하고 오후에는 전도를 했습니다. 공원, 마트 그리고 집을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다가 길에서 술 취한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찌들은 담배 냄새, 술 냄새 때문에 마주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피하고 싶었지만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는데 성령님께서 복음을 전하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분에게 다가가 준비한 복음을 열심히 전했습니다. 그분은 복음에는 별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좀 더 노골적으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자랑했습니다. 주님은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을 믿으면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은 죽음을 이깁니다. 주님은 술과 담배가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십니다. 한참 예수님을 자랑하는데 그 아저씨는 손을 잡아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손을 내밀며 잡아도 된다고 했더니 손을 잡으며 나지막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Pastor Kim, pray for me, please. 주님을 자랑하니 주님의 자랑이 되었겠다라는 생각을 잠시 했습니다. 시편 44편을 지은 시인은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찬양합니다. 시인의 믿음은 위기 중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자랑했습니다. 지난 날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상 대대로 내려왔던 하나님의 일하심을 들을 때마다 늘 설레었습니다. 주님의 강한 손으로 가나안 백성을 쫓아내시고 조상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뿌리내리게 하셨을 때는 벅찬 감격과 감동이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함께 하셔서 번성하게 하신 주님의 손길이 생생했습니다. 그 감격과 감동은 그의 삶이 되었고 자랑이 되었습니다. 고통 중에도 더는 불평할 수가 없었습니다. 비록 적들의 침략으로 위기 상황이었지만 원망하지 않고 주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오히려 주님을 자랑했습니다. 적들의 전술과 무기가 강력할지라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자랑하며 찬양 드렸습니다. 나는 종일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그의 평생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개인적인 위기입니까? 아니면 사업 혹은 직장의 위기입니까? 위기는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진단하는 바로미터입니다. 위기 중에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견고한 것이죠. 그러나 위기가 닥쳤을 때 믿음이 흔들린다면 우리의 믿음을 꼼꼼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해지도록 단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위기를 통해 성장시키신 주님을 오히려 자랑해야 합니다. 위기 중에 오히려 주님을 자랑하면 우리는 주님의 자랑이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우리 서두에 배웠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형제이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소서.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으로 하루의 첫 걸음을 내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종일 주님을 자랑하겠습니다. 마음으로, 입으로, 온몸으로 주님을 자랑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괜찮지 않은 일이 있을지라도, 아픔이 있을지라도, 슬픔이 있을지라도 오히려 더 애써서 주님을 자랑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의 자랑이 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